네, 의사소통 유형에 대해서 나누겠습니다. 뭐 육아 방식도 방임형, 방치형 이렇게 구분을 지어서 나누잖아요. 네, 의사소통도 그렇게 해요. 그런데 오늘은 사티어 의사소통을 나누겠습니다. 자, 5가지 유형이 있어요. 비난형, 회유형, 초이성형, 산만형, 그리고 일치형. 이게 5가지인데 일치형을 제가 5번째 얘기했잖아요. 일치형 빼고 앞에 4개는 비일치형이라고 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 일치형이라는 건요, 나와 상대와 어떤 상황을 놓고 대화를 나눌 때, 예를 들어 뭐 어떤 사고가 났다거나 이럴 때 사고가 나서 너무 놀랬고 나도 너무 당황했고 당신도 놀래거나 다치지 않았냐, 괜찮냐, 이런 식으로 서로의 마음도 감정도 돌보면서 이 상황을 해결하는 거, 다 존중하면서 해결하는 거, 일치적이죠. 그리고 비교적 내면에서 느껴지는 걸 표정이라든지 언어에서 일치적으로 표현하는 거. 자, 이게 되게 자연스럽고 자유로운 표현이잖아요. 근데 앞에 4가지는 스트레스 시에 우리가 이렇게 대처한다는 거예요. 비난형으로 대처하거나 뭐 회의형으로 대처하거나 그렇게 나가는 거죠. 비일치적인 의사소통이라고 해요. 4가지. 그런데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스트레스 상황에서 나름 이렇게 해야지만 산다고 했던 방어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좀 경직되고 잘못된 방식일 수 있는 거예요. 첫 번째 회유형을 얘기하자면 나와 타인과 상황이 있을 때 타인하고 상황만 존중하고 내가 없는 거, 그런 분들 있으시죠? 아, 저는 괜찮아요. 예, 그 뜻에 따를게요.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말하자면 희생형과 비슷해요. 그래서 이 회유형 같은 경우들은 좀 힘이 없어 보이고 뭔가 자기 주장이 강하지 않고 따라가는 그런 유형이죠. 자, 이런 유형 우리 가족 중에 꼭 한두 분 있으실 거예요. 예전 그 저희 부모님 세대에는 엄마가 이런 경우가 비교적 좀 많죠. 이 유형의 강점도 있어요. 단점도 있지만. 단점이라면 자기 자신이 없고 늘 희생하고 자기를 존중하지 않는 거. 그게 단점이잖아요. 자기 자신이 없어지는 거. 그런데 타인을 존중하듯이 자기 자신에게 좀 존중을 해주는 게 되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런 유형의 분들은 또 섬세하기 때문에 자기를 잘 알고 치유를 좀 하시고 온전해지면 영재를 키우는 부모님들이 이 유형이 좀 있어요. 그 부모교육 사이트에서 오래 있다 보니까 영재는 되게 이렇게 섬세하게 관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좀 영재를 잘 돌보는 그런 유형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유지하기는 조금 힘들 수 있죠. 언제까지나 희생형으로 키울 수는 없으니까. 그 힘들거든요. 결국은 희생하는 걸 가르치는 거잖아요, 아이에게. 그래서 이런 유형이 많고요. 자기 자신을 존중해라. 그리고 또 두 번째 비난형. 비난형은 나와 타인 상황이 있을 때 나와 상황은 존중하는데 타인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다 남 탓, 네 탓, 이렇게 비난하죠. 다 네 잘못이라고.
그래도 언뜻 에너지는 있어 보이나 내면에 자기가 실패했다는 걸 인정하기 싫고 예를 들어 패배자라는 마음이 더 있기 때문에 남 탓을 하는 거고. 자, 이런 분들 보통 저희 가족 그 부모님 세대에 보면 보통 아빠들이 좀 많죠. 비교적. 그래도 힘이 있잖아. 그래도 힘이 있기 때문에 리더십이나 그 파워는 있어요. 그런데 이분들은 이제 다른 사람을 공감하는 걸 많이 연습해야죠. 나만 옳다고 하잖아요. 근데 아, 당신도 그렇게 생각하는군요. 요건 구나구나 조금 좀 많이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가 초이성형. 초이성형은 나와 타인과 상황이 있을 때요. 나와 타인은 없고 상황만 있어요. 문제 해결만 하려는 유형이에요. 이게 먼저 나오는 거예요. 뭐 똑바로 정신 차려야 돼. 이 일을 잘 해결해야 돼. 언뜻 보면 좋아 보이지만 사실 사람의 마음을 다루지 않거든요. 근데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요즘 현대인들 중에 초이성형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감정보단 해결. 그래서 뭐 MBTI를 치면 뭐 T 유형과 좀 비슷하다 고 볼 수도 있어요. 굳이 비교를 하자면 사실은 이분들이요. 강점이라면 이렇게 자꾸 의사소통을 하다 보니까 문제 해결력이 있고 굉장히 지적인 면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기엔 되게 세고 강하고 그런 분들로 보는데 사실은 제 느낌은 마음이 제일 여려. 왜냐하면 마음을 잘 다루지 않잖아요. 상황하고 판단하고 해결하는 데 익숙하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은 감정을 느껴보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자기 감정을 좀 소중히 여기는 거. 그래서 내 감정, 이럴 때 내가 무슨 감정을 느끼지? 이렇게 좀 솔직하게. 아, 솔직히 두려워, 떨려, 무서워. 그래서 내 걸 먼저 느끼면 타인도 저럴 수 있다라고 느낄 수 있잖아요. 그럼 조금 더 인간적이고 조금 좀 감정이 들어가 촉촉하겠죠. 그리고 상대도 공감받는 느낌도 들고 좀 초이성형에 요즘 제가 많이 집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산만형. 나와 타인과 상황이 있을 때 어떤 것도 고려하지 않아요. 존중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정신이 없는 거죠. 제가 이 유형이었어요. 제가 어린 시절 저의 생존 방식은 분위기를 좋게 하고 애교를 떨고 기쁘게 해주고 웃게 해주고 이런 역할들을 하다 보니까 맥락이라든지 이런 건 없고요. 그때그때 분위기를 봐서 좀 험악하다 싶으면 또 이렇게 유머스럽게 얘기를 하거나 제가 그런 역할을 하고 또 어색한 분위기를 부드럽게 해준 역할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맥락 그런 건 상관없이 제 역할에 치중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산만해요. 정신이 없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내가 문제 해결을 하면 또 여기 가면 여기에 맞게, 또 저기 가면 저기에 맞게 제가 자꾸 변하면서 거기에 맞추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일관성도 없고 정신이 없는데 어릴 때 저의 대처 방식이었거든요. 소통 방식이었거든요. 근데 성인이 돼서도 이렇게 한다는 걸 몰랐어요. 근데 성인이 돼서 이게 어떻게 나타나냐면 뭐 예를 들어 제가 회사의 어떤 임원이다 회의를 하잖아요.
그 회의를 하다 보면 서로 의견이 엇갈릴 수도 있고 조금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목소리가 높아질 수도 있고 그러면서 원래 결과에 이르는 거잖아요. 그런데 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 갑자기 제가 뭔가 역할을 해야 된다는 착각을 해요. 분위기를 좋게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서 전혀 회의와 다른 얘기를 하면서 분위기를 웃기게 만들면서 회의의 결과를 도출하기보다는 좀 분위기를 흐리게 만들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단 직원이면 괜찮은데 이제 상사거나 어떤 직위에 있거나 할 때는 되게 곤란하겠죠. 관점을 다른 데로 바꿔버리니까 이게 긍정적으로 작용하기보다는 자꾸만 어떤 회의의 결론이 나지 않고, 그러니까 서로의 차이를 얘기하게 해서 좋은 결과를 꺼내야 되는데 그 분위기를 제가 흐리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때는 좋아 보였지. 아, 어린 시절 내가 이렇게 살아야 했던 대처 방식이 성인이 돼서도 잘못 인식하는 거예요. 위기 상황이라고. 내가 지금 역할을 해야 돼. 근데 이제 그 산만형들이 보통 약간 ADHD 같은 느낌도 있어요. 근데 사실 저는 거의 이제 성인이 돼서 그 심리학을 공부하면서 보니까 아주 전형적인 ADHD, 충동성만 없는, 뭐 그걸 ADD라고도 하더라고요. 근데 보통 ADHD 성향이 되게 많다는 걸 알았어요. 제가 경험한 내담자 그 가족으로서는 부모가 산만형이면 아, 진짜 힘들겠더라고요. 좀 안정적이지가 않은 거예요. 좀 정신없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와, 아버지나 엄마가 산만형일 때 아이고 아이가 힘들겠다 이런 느낌이 제가 좀 있어요. 내가 산만형인 거를 좀 알면 좋아요. 그래서 아, 우리 아이가 불안하겠구나. 나도 불안해서 이렇게 산만형이 됐는데 내가 이렇게 불안할 때 아이는 얼마나 불안할까를 좀 느끼면 내 마음을 조금 진정시켜 줄 수 있거든요. 아, 너 힘들었겠다. 공감이 되잖아요. 매 순간 뭔가를 해야 되니까 얼마나 피곤해. 그래서 제가 그 산만형 부모일 때는 혹시 산만형이 아니실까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본인이 그래도 어떤 유형에 가깝나 이렇게 찾아보도록 해요. 이제 이렇게 의사소통이 네 가지 비일치적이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여러 가지 유형이 있지만 뭐 사람이 한 유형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다 가지고 있지만, 여러 개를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한두 개 제일 많은 유형이 뭔가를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회에서는 때로는 회유형이 필요할 때도 있잖아요. 직장 생활을 하는데 그 비난형을 쓸 수는 없잖아요. 상사한테, 특히 회사 사장님이나 상사한테 적당히 회유형을 필요할 땐 쓰기도 해요. 또 그게 사회생활에 필요하기도 하고. 그런데 문제는 밖에서는 회유형인 사람이 안에 들어와서 비난형이 된다든지 아이한테 그 갭이 너무 클 때, 밖에서 지나치게 회유형인 사람은 쌓인 게 많고 참았잖아요. 집에 와서 가장 편안한 아내와 아이에게 그 심각한 비난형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지 않은가 보세요. 그런 갭이 크지 않은가. 그리고 요거는 위기라고 생각하고 스트레스 시에 나가는 대처 방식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느끼는 불안이 뭐고 뭐가 힘든가를 잘 보시고, 이런 대처 방식을 내가 써왔구나. 이거는 이전에 필요했던 방식이었지. 내가 어릴 때 어떤 역할을 해야 됐을 때.
지금은 많이 달라졌고 나는 어른이기 때문에 또 다른 내가 대처 방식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시면 좀 비교적 일치적으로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시면 좋아요. 내면에 쌓인 게 너무 많을 때는 감정을 뭐 울기도 하고 내가 힘듦을 내가 말로도 좀 표현하면서 감정을 덜어내고 나시면 비교적 일치적으로 표현되기가 좀 쉽죠. 감정을 너무 누르진 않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적당히 상대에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치적인 의사소통을 할 수 있도록 점점 나아지도록 내 마음과 내 소통 방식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훈련하시면 좋아요. 훈련하는 것들은 의사소통 책들 많이 보시면 좋습니다. 네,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뵙겠습니다.